이게 안 돼! 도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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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현아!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육일 이렇게 해맑게 웃던 열두 살 도현이는 이날 급발진 의심사고로 소중한 가족 곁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아들을 떠나보낸 아버지는 도현이를 제대로 애도할 시간 없이 왜 하늘나라에 갈 수밖에 없었는지 원인 규명과 급발진 사실을 입증해야 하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도현이 아버지는 부당한 현실에 국민동의 청원서를 국회에 등록합니다. 이에 오만 명의 국민들이 청원에 동의하고 여야 모두 제조물 책임법 개정안을 내놓습니다. 법안을 대표 발의한 정우택 국회 부의장은 물론 민주당 박용진, 허영 의원은 소비자가 급발진 사고를 입증하기란 불가능하다며 조속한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고 목소리 높였습니다. 그러나 해당 법안을 심사하고 있는 국회 정무위는 오 개월이 넘도록 도현이법을 방치하고 있습니다. 유월 이십이일 정무위에서 도현이법에 대해 논의하지만 공정거래위원회의 벽에 막힙니다. 공정위는 입법 취지는 공감하지만 입증 책임을 전환하면 제조사에게 큰 부담이 된다며 사실상 반대했습니다. 이후 정무위는 다시 논의하겠다고 했지만 답보 상태입니다. 더팩트 취재진은 도현이법 논의를 이어가지 않는 상황에 시월 사일부터 정무위 대상 급발진 문제 인식 및 처리 여부에 대해 설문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설문은 여섯 문항, 시간은 약 오 분 소요되는 비교적 짧은 조사였습니다. 저희는 당초 일주일 내 회신을 요청했지만 국정감사로 어렵다고 해 십일월 삼일까지 세 차례에 걸쳐 설문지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스물네 명의 정무위원 중 절반만 회신해왔고 도현이법을 찬성한 의원은 열한 명에 불과했습니다. 설문을 거부하거나 회신하지 않은 의원은 절반에 달했습니다. 설문을 거부했거나 응하지 않은 의원은 민주당의 강훈식, 김성주, 김한규, 오기형, 이용우, 조응천, 황운하 의원 등 일곱 명이었고 국민의힘은 여당 간사인 윤한홍, 유의동, 윤주경, 윤창현 의원 등 네 명입니다. 백혜련 정무위원장은 중립을 택하며 설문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설문에 응하지 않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국민의힘 한 의원은 취재진과 통화에서 의원은 좀 빼달라. 법을 다루는 사람한테 설문하라는 것은 노골적이다. 양해해달라. 또 민감한 문제라고 답했습니다. 그리고 일부 민주당 의원 측은 원래 설문조사를 하지 않는다고 거절했습니다. 설문조사에 참여한 의원들은 어떤 입장일까요? 더팩트 취재진은 먼저 급발진 문제에 대해 어떻게 인지하는지 물었습니다. 그 결과 매우 심각하게 인지한다고 답한 의원은 일곱 명이었습니다. 또 심각하게 인지한다는 의원은 네 명이었습니다. 송석준 국민의힘 의원은 이유를 설명하지 않고 모든 문항에 입장 보류를 택했습니다. 급발진 시 입증 책임은 누가 져야 하느냐에 대한 질문에는 설문에 응한 열한 명 모두 제조업자가 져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도현이법에 대해 찬성이라면 이십일 대 국회에서 처리할 의지가 있는지도 물어봤습니다. 이에 민주당 의원 여섯 명과 국민의힘 세 명, 진보당, 무소속 의원 등 모두가 처리 의지를 보였습니다. 이십일 대 국회에서 처리한다면 언제까지 처리할지에 대한 질문은 올해가 가기 전을 택한 의원이 여덟 명이었고 내년 이월까지라고 답한 의원은 세 명이었습니다. 해당 의원들은 소비자가 급발진을 입증하기는 불가능하다며 일방적 피해를 막기 위한 최소한의 제도적 장치가 마련돼야 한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전문가도 급발진 시 입증 책임을 제조사가 가져가는 것이 맞다고 답합니다.
소비자에게 너무 부담을 주운다. 결국은 또 위험 부담 문제거든요, 이게.
네.
결국은 제조사도 저는 제가 봤을 때 이거 입증한다는 거 할 수 있는 부분도 있겠지만 할 수 없는 부분도 많을 것 같아요. 아예 소비자는 더더욱 못하고, 그러면 여기에 대한 위험 부담을 누가 가져갈 것이냐.
음, 음, 음,
지금 현 체계로는 소비자에게 다 위험 부담을 떠넘기고 있는데 이 위험 부담을 소비자가 아닌 제조사가 가져가야 되지 않나 싶어요.
음,
자기들은 여기서 이익을 창출하고 또 다수 수많은 물품 중에 그 뭐죠, 불량품으로 처리해가지고 비용 처리도 할 수 있지만, 반면에 이 운전자는 평생에 이거 한 번 하면 인생 파탄 나고요. 범죄자 돼요. 교도소까지 갔다 와야 돼요.
음, 네, 그렇죠.
그런 차이를 봤을 때는 이 위험 부담은 제조사에게 가져가는 게 맞지 않나 하는 생각은 듭니다.
정무위 소속 야당 의원실 관계자는 사실상 마지막 정기국회다 보니 저희로서는 할 수 있는 것은 다 해보려고 한다고만 말했습니다. 하지만 가장 답답한 것은 급발진 의심 사고 피해자들입니다. 특히 도현이 아버지는 답보 상태에 있는 법안을 이십일 대 국회에서 꼭 처리해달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정말 도현이 사고를 단초로 대한민국에서 발생되는 모든 급발진 사고 시 결함 원인을 제조사가 밝힐 수 있도록, 더 이상 제조사가 방관하고 묵과하지 않도록 법 개정이 반드시 이루어지도록 국회의원분들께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네, 이상입니다.
이십일 대 국회가 육 개월도 채 남지 않는 상황에서 국회는 과연 무엇을 하고 있는지 생각해봐야 할 시점입니다.